알콩달콩 뚱딴지네. 오늘은 전라도 가정식 김치, 금치를 주문해봤어요. 아이스팩도 넣어서 꼼꼼하게 포장되어 왔네요. 메뉴판을 보니 진짜 매운 불김치도 판매하네요. 저는 배추 불김치 1kg, 섞박지 1kg, 갓김치 1kg, 솔찬한 파김치 500g 세트를 주문했어요. 파김치는 캔에 들어있어 캠핑 갈 때 들고 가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김치를 김치통에 담아보겠습니다. 김치통도 샀어요. 하하. 절대 새지 않게 이중 포장되어 있네요. 김치통에 담기도 편리합니다. 김치통은 1.4리터짜리인데 김치 1kg을 담으면 딱 맞네요. 하하. 필요하신 분은 블로그 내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마지막 갓김치를 담아줍니다. 김치통에 담기 성공. 이제 한동안 반찬 걱정은 없겠네요. 양념 냄새가 물씬. 정통 전라도 가정식 김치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냠냠.